인덕 없는 사람의 특징.
인덕이 없는 사람들은 일단은 팔자에 나와요. 우리가 점 볼 때. 당신이 인덕 없다. 어? 특징은 이 사람들은 특별한 특징을 갖고 있지 않아요. 그냥 인덕이 있으려면 있는 거고 없으려면 없는 건데, 그게 뭐 그 사람들이 잘못돼서 어떤 특징을 갖고 있거나 이렇지 않고, 어? 그냥 팔자에 인덕이 없는 거예요. 그 뭐 사람의 문제가 있거나 성격이 이상하다거나 이런 특징이 있지 않아요. 그냥 타고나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 인복을. 인복이 정말 중요하거든요. 우리가 살아가면서 사람의 복이 많아야 되거든요. 근데 이제 저처럼 인덕이 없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렇다고 이제 뭐 그 사람들이 가진 어떤 결함이 있던지 그 사람들이 어 가진 특징이 있다거나 이런 게 아니라, 인덕은 그냥 우리가 뭐 먹을 복, 입을 복, 인복 이런 것처럼 그냥 타고날 때 인덕이 타고나야 되는 거라고 봐야 돼요.